어, 속회공과 교육을 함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합니다. 가을을 보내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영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 안에 근심과 걱정과 염려와 두려움은 떠나가고 하나님만이 허락하여 주시는 기쁨과 감사가 충만해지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속회의 내용을 함께 나눕니다. 말씀이 우리의 귀한 길이 되게 하여 주시고 또 말씀대로 살아갈 수 있는 힘과 능력, 은혜 더하여 주실 줄로 믿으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은 음, 저희들 삼십구 과의 말씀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어, 이제 삼십구 과의 말씀을 가지고서는 우리 이제, 어, 구월 넷째 주일 날은 속회의 날로 모이게 되는데요. 우리 속회의 날, 어, 모일, 모이시고 또 모여서 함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눌 수 있게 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일 절로부터 삼십삼 절까지의 말씀, 음, 이제 짧은, 어, 세 구절을 가지고요. 어, 우리, 어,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라고 하는 제목으로 우리 속회공과를 함께 나누면 참 좋겠습니다. 어, 다들 기도를 많이 해주셔서 우리 음악회와 또 서예전 전시회를 잘 마치고 또 우리 믿음의 교우들이 또 추수감사를 바라보며 걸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안내를 드렸다시피 십일월 이일 첫째 주일은 이제 우리 정릉교회가 추수감사주일로 지키게 되는데요. 그날 오후 예배, 어, 오후 예배지만 한 시 삼십 분부터 우리 전교인 감사 찬양제가 준비되고 있습니다. 어, 지난주에 우리 준비위원회들이 모여서 지난, 지금까지 준비된 것도 점검하고 또 앞으로 준비해야 될 것들도 함께 나누게 되었는데요. 어, 지금, 어, 신청하고 있는 분들도 계세요. 어, 우리 속회에서도, 어, 잘 눈여겨보셨다가 어, 이제 여러 모양으로 우리가 함께 자유롭게, 어, 출전할 수 있으시니까 함께 참가해 주시면 참 좋을 거라 여겨집니다. 아울러 어, 우리 환우들이 계시죠. 오늘 수요일인데, 어, 우리 김성재 권사님을 위해서 특별히 지금 시간 시간마다 기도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우리 권사님과 또 우리 김강래 장로님을 비롯한 우리 가정, 가족들을 위해서 함께 기도해 주시고요. 특별히, 어, 우리 환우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우리 교회 환우들, 우리 어르신 성도님들도 계시고요. 그래서, 음, 정말 하나님의 붙드심, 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함께 하늘 소망을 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우리 속회들마다 모이시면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또 기도의 제목을 하나 더 드리는데요. 음, 이제 루터를 만나다 우리 서충식 목사님, 또 우리 교육부장이신 장성신 장로님 이렇게 같이, 어, 인솔하여서 우리 청년들과 함께 루터를 만나다 창립 칠십 주년 기념 우리, 어, 사역으로 다녀오게 됩니다.
어, 작년에 이제 준비를 해서 올해 이제 추석 기간 동안 다녀오는 일정인데요. 오고 가는 일정, 또 우리 루터를 만나다를 통하여서 어, 우리 청년들 가운데 세계를 품고 어, 또 시대를 품고 또 우리 종교개혁지를 발, 그, 다녀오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품을 수 있도록 우리 준비하고 있는 팀을 위해서 또 인솔하시는 목사님과 또 우리 교육부장 장로님, 또 이하 우리 모든 멤버들 안전하고 건강하게 다녀올 수 있도록 어, 강력하게 기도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기도할 게 참 많은 것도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은 어, 저희들이 누가복음 십삼 장 말씀이라고 했는데요. 이 누가복음 십삼 장의 말씀은 이제 어, 우리 큰 줄기로 보시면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이시잖아요. 우리 복음서의 하반부로 가시면 예수님께서는 결국 예루살렘으로 가시게 되고요. 이 예루살렘을 바라보시면서 우리 예수님께서 탄식하시는 장면입니다. 탄식을 하시죠. 어, 탄식을 한다라고 하는 것은 지금 예루살렘이 어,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향으로 서 있지 못한 그런 상황이에요. 그러면서 오늘 짧은 구절이지만 어, 헤롯, 헤롯 왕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바리새인들이 이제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실은 이제 오늘 본문 처음을 보시면요. 삼십일 절에 바로 그때에 라고 하는 말로 시작을 하거든요. 바로 그때에. 어, 이 바로 그때에 라고 하는 말은 우리 십삼 장 삼십일 절이지만 앞장을 좀 보시, 앞절을 보시면 이십이 절부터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써라 라고 하는 단락이 시작이 돼요. 그러니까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라고 할 때에 지금 이 삼십일 절 말씀이 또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삼십일 절 말씀이 시작이 돼요. 그러면서 삼십일 절 어떻게 시작하냐면 바로 그때 몇몇 바리새파 사람들이 다가와 예수께 말하였다. 여기에서 떠나가십시오. 헤롯 왕이 당신을 죽이고자 합니다. 어, 좀 이렇게 낯설지 않으신가요? 늘 이렇게 복음서에 보면 바리새인들과 예수님 사이에 어마어마한 긴장이 있는데 오늘은 헤롯 대왕이 당신을, 어, 헤롯 왕이 당신을 죽이고자 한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장면이에요. 그래서, 어, 사실은 이 부분도 성서학자들은 좀 의심을 합니다. 어, 이건 역시 사실 헤롯 왕과 헤롯 가문이죠. 헤롯 가문과 바리새인들의 결탁이 항상 있는데 어, 사실은 바리새인들이 지금, 어, 이렇게 귀뜸해 줄 이유가 있을까? 사실 정확한 이유는 알 수 없어요. 그러나 어, 이 바리새인들이 이 이야기를 한 것을 보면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이신 우리 주님이 주님의 길을 걸어가는 사실 큰 방해 역할을 하고 있는 것 아닌가. 말씀으로 보면 좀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헤롯 왕이잖아요. 이 헤롯 왕은 사실 누구를 이야기하냐면 헤롯 대왕의 아들인 헤롯 안티파스를 이야기합니다. 이 헤롯 안티파스는 지금 저희들이 본문은 누가복음 십삼 장이지만 누가복음 구 장에 가보시면 우리 세례 요한, 세례 이제 바른 소리를 하고 있는 세례 요한의 목을 어, 치게 되는 그 왕이 바로 이 헤롯 안티파스입니다. 헤롯 안티파스를 어떻게 성경은 설명하고 있냐면 분봉왕. 그러니까 분봉왕은 관할된 지역을 맡은 왕이죠. 어느 지역이냐면 갈릴리와 베레아 지역을 맡은 왕입니다. 그런데 이 헤롯 왕이, 이 헤롯 왕이 당신을 죽이고자 합니다 라는 이야기를 들을 때 사실은 많은 사람들이 예를 들면 그런 거 있잖아요. 지금 어마어마한 힘이 당신을 잡으려고 합니다. 어마어마한 사람들이 당신을 죽이려고 합니다. 이런 얘기는 도망가란 얘기잖아요. 네. 여러분 또 이런 장면이 떠오르지 않으세요? 그 엘리사가 자신의 종과 함께 젊은 사환과 함께 도단성에 들어갔어요. 그런데 이제 주변, 어, 주변에서, 주변, 네, 우리, 어, 시리아죠. 시리아. 시리아 아람 왕이 사실은 이스라엘을 계속, 어, 이렇게 차지하려고 하는데 그게 걸려요. 안 돼요. 그러고 있었을 때 첩보를 통해서 지금 엘리사가, 어, 도단성에 있다라는 것을 알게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특공대를 보냅니다. 어마어마한 실력의 군사를 보내게 되죠. 말과 병거를 보냅니다. 그리고 아침에 눈을 뜨고 사환이 나가서 보니까 말과 병거를 보게 되죠. 여러분, 이럴 때에 이 사환의 마음은 평안할까요? 아니면 요동칠까요? 네, 요동치죠. 당연한 거 아닐까요? 왜냐하면 우리 지금 내가 어, 모시고 있는 이 예언자를 잡으러 온 사람들인데 어떻게 힘을 막아낼 수 있을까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그 본문을 보시면, 열왕기서의 본문을 보시면 엘리사는 아주 태연합니다. 음, 왜 태연하냐면 어, 사환의 눈을 벗겨달라고 하죠. 보게 해달라고 하죠. 눈을 열어서 보게 되니까 무엇을 보냐면 말과 병거를 둘러싸고 있는 불말과 불병거를 보는 거죠.
하나님의 힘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시는 영적인 눈이 뜨여져 있기 때문이죠. 마찬가지로 지금 오늘 설, 우리 속회공과의 제목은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우리 주님이 끝내 예루살렘의 길을 걸어가신다는 거예요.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이 뭐라고 말하냐면, 말씀하시냐면 삼십이 절에 가서 그 여우에게 전하기를 보아라. 네, 지금 헤롯 안티파스를 뭐라고 우리 예수님이 지칭하시냐면 여우라고 지칭을 해요. 네, 헤롯 안티파스를 여우로. 여러분, 여우는 어떤 사람에게 쓰는 말일까요? 네, 교활한 사람. 네, 그리고 약은 사람이죠. 그러니까 사실은 교활, 약은 이런 표현은 사실 좀 부정적 이미지긴 하지만 어, 한편으로 보면 아주 빠른 사람이죠. 두뇌 회전이 빠르고 이렇게, 어, 이렇게 누군가에게 당하지 않고 누군가를 속이는 그런 이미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것이 헤롯 안티파스에게 연결이 되면 어떻게 되냐면, 헤롯 안티파스는 굉장히 변덕이 심한 사람, 성경의 인물을 보면, 그리고 굉장히 잔인한, 어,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런데 이건 역시 사실 좀 언어 유희가 있습니다. 우리 이제 본문의 제목을 놓고 보면 뭐냐면, 여우라는 말이 여우라는 말이 어 이제 히브리어로는 슈알이라는 말이에요. 근데 우리가 잘 아시다시피 구약에 보시면 첫 번째 이스라엘의 왕으로 기름을 받았던 사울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이 사울이라는 말을 떠올리는 단어예요. 이 여우라는 말이. 우리는 뭐 전혀 다른 말이지만 히브리어로 놓고 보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무엇을 이야기하냐면 이 언어 유희를 통해서 사울이 어떤 사람이었냐면 다윗을 막았던 사람이잖아요. 그가 장인임에도 불구하고 사울이 철저하게 다윗을 어, 막습니다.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떻게 되냐면 그런 방해가 있어도 결국은 다윗이 세워지는 거죠. 그래서 사실은 이 여우라는 단어를 통해서 이 사울이라는 단어도 이제 유추를 하는데, 여러분 이것을 보면서 무엇을 알 수 있냐면, 오늘 본문은 짧은 구절이지만 예수님이 어떠한 방해와 그리고 예수님이 오시는 거에 대해서 불편한 기류를 가지고 있었던 심지어 바리새파 사람들도 그러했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예루살렘으로 들어가십니다. 다윗이 사울의 방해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다윗은 왕이 돼요. 이유는 뭘까요? 다윗이 잘 준비되어 있었다. 다윗은 왕이 될 자격이 있었다. 다윗은 그렇게 할 수 있었다. 물론 다윗이 그런 능력이 없었던 건 아님을 우리는 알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이 다윗을 선택하셨고 기름 부으셨죠.
그리고 다윗은 그에 합한 삶을 살아갑니다. 그러니까 이 왕이 되는 과정 속에 사울의 방해가 분명히 있었지만 사울의 방해로 되느냐 못 되느냐의 문제가 아니라 하나님이 세우신다라는 거죠. 마찬가지로 우리 주님께서 예루살렘에 오는데 오늘 바리새인들이 헤롯 대왕이 당신 죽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뭐 도망가라는 얘기든지 아니면 눈앞에서 좀 사라져달라는 얘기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를 향해서 이 헤롯 안티파스를 향해서 여우에게 전하라고, 나는 나의 길을 간다는 거죠. 나의 길을 간다는 건 결국 어떤 길일까요? 네가 방해해도 내가 내 길을 간다. 이 길은 십자가의 길입니다. 십자가의 길은, 십자가에서 죽으심은 결국 하나님의 성취입니다. 하나님의 성취는 결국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하나님의 대답이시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목적은 헤롯 안티파스에 의해서 결정되는 게 아니라, 바리새인들에 의해서 결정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에 따라 하나님의 뜻에 의해 결정이 되고 십자가에서의 죽으심으로 성취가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은 예수님이 그 길을 순종함으로 걸어가셨지만 결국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따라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러면 그 십자가는, 이 십자가는 하나님이 정말 모진 분이셔서 아들을 보내신 것이 아니라 결국 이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죽음은 생명의 상실이 아니라 생명의 성취가 되는 것이죠. 네, 생명의 상실이 아니라 이 십자가의 죽음은 생명을 상실하는 것이 아니라 생명을 성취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이 십자가의 역설이죠. 그리고 주님께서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사망 권세를 이기시고 부활의 첫 열매가 되신 분이 우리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런 주님을 우리가 믿고 그 믿음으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가고 있어요. 결과적으로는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삼십삼 절에 이 말씀도 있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그 다음 날도 나는 내 길을 가야 하겠다. 예언자가 예루살렘이 아닌 다른 곳에서는 죽을 수 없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우리가 구약을 보다 보면 레위기, 레, 어, 예레미야 이십육 장에 보시면 우리아 선지자가 예루살렘에서 죽습니다.
역대하 이십사 장에 보면 스가랴 선지자가 예루살렘에서 죽습니다. 예레미야 삼십팔 장을 보시면 예레미야가 예루살렘에서 큰 핍박을 받아요. 그러니까 구약의 전통 가운데 예루살렘에서 선지자가 죽게 되는 이야기. 그러나 사실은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그 골고다 언덕길, 비아 돌로로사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속회공과 본문을 보시면요, 예수님의 길을 따라간다 라는 것은 무엇이냐면, 예수님의 길은 어, 화려하고 화려하고 아름답고 행복하고 이런 길, 세상이 주는 그런 길이 아니라는 거죠. 예수님의 길은 궁극적으로 우리 십삼 장 말씀이시지만 그 앞단락이 어떤 길이냐면 예수님의 길은 좁은 길을 걸어가십니다. 좁은 길은 결국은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시고요. 십자가의 길은 결국 죽음의 길입니다. 이 죽음을 통해서 우리는 생명을 얻게 되죠. 네, 생명을 얻게 돼요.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결국 어떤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길을 따라 나선 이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럼 당연히 주님의 길을 걷다 보면 어떤 길이 찾아오게 되냐면 어, 핍박과 어려움이 찾아오게 돼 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지만 지금 저 여우에게 전해달라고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보아라, 오늘과 내일은 내가 귀신을 내쫓고 병을 고칠 것이요 사흘째 되는 날에는 내 일을 끝낸다. 귀신을 내쫓고 병을 고친다. 이게 어떤 표현이냐면 진짜 귀신을 내쫓고 진짜 병을 고치시는데요. 여기에 담겨져 있는 하나님의 의미, 하나님 나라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통치권이 바뀌는 거예요. 사단의 권세가, 공중의 권세 잡은 자가 죽음을 관할하고 병을 관할하고 그의 영혼을 착고에 묶었는데요. 지금 예수 그리스도가 그것을 풀어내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의 영원한 백성, 자유하는 백성을 우리 예수님 때문에 얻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 길은 고쳤다, 풀어줬다라는 것으로 끝나지 않고 우리들의 인생, 잃어버렸던 영혼들의 삶의 통치가 누구로 바, 누구에게로 바뀌게 되냐면 우리 하나님께로 바뀌게 된다는 이야기를 하게 됩니다. 이럴 때 찾아오는 핍박이 있는데 이 핍박이 있다 할지라도 이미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셨다라는 사실을 감사하며 걸어갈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핍박의 길만 있는 게 아니라 죽음의 길도 오게 되죠.
이 죽음을 어, 우리는 예수님 때문에 당하는 죽음을 순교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제 순교는, 순교는 주님의 길을 걷다가 걷기 때문에 오는 일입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늘 말씀드리다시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당장 우리가 사형대를 가거나 이런 나라가 아니잖아요. 그러나 그런 시대가 있었습니다. 그런 시대가 있었을 때 언제나 하나님의 영과 함께하는 믿음의 선진들은, 신앙의 선배들은 이 길을 걸어갔습니다. 왜냐하면 왜 이 길을 걸어갈 수 있었을까요? 그 이유는 죽음으로 끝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에게 이런 분명함이 다시 한번 우리 정릉교회를 통해 속회 공과를 통해 세워질 수 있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육신의 연약한 삶 때문에 때로는 고꾸라지고 낭망하고 낙심하고 어려워요. 때로는 어디 피할 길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중요한 사실 중에 하나는 우리들이 이렇게 끝나지 아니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의 삶, 죽음으로 끝나지 아니하고 그거보다 더 큰 이가 우리 하나님이라는 사실을 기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세 번째 대지에 보시면요. 세 번째 우리 속회공과 대지에 보시면 어, 전덕기 목사님에 대한 이야기가 등장을 해요. 어, 전덕기 목사님은 우리 감리교회의 아주 어, 자랑스러운 목사님이시죠. 뭐 모든 목사님들이 그렇지만. 그리고 이제 어, 우리 상, 그, 네, 어, 우리 남대문이죠. 남대문 시장거리에 세워진 교회가 어, 상동 감리교회인데요. 이 상동교회의 담임자로 계셨습니다. 어, 전덕기 목사님을 잠깐 소개를 좀 해드리면요. 사실은 어, 우리 스크랜턴 선교사님이 사실은 천팔백팔십오 년에 이렇게 오셔가지고는 사실 얼마나 그 외국인 선교사이고, 그리고 그가 그 스크랜턴 선교사님이 병원도 세우고 의사이기 때문에 하잖아요. 그러니까 얼마든지 고위 고관들을 만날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 스크랜턴 선교사님이 그 당시에는 이제 남대문 시장거리로 나오셔서 병원과 예배당을 세우십니다. 이게 이제 상동교회 시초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스크랜턴 선교사님이 남대문 시장거리에서 전도를 하시는 거예요. 그때 얻은 첫 열매가 전덕기 목사님이십니다. 그럼 전덕기 목사님은 어떤 사람이었느냐? 사실은 고아 출신이었고 남대문 시장에서 숯을 팔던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스크랜턴 선교사님을 만납니다. 전덕기 목사님이 요리사로 들어가게 돼요. 하인이잖아요.
그런데 그를 가족으로 받아주고 그를 따뜻하게, 어, 맞아줍니다. 그렇게 생활합니다. 그래서 전덕기 목사님이 스크랜턴 선교사님의 그 사랑에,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에 감탄하여서 그가 이제 천구백오 년에는 목사 안수를 받게 되고 스크랜턴 선교사님 후임으로 상동교회를 맡아서 담임 목회를 하게 됩니다. 돌아가실 때까지 하게 돼요. 근데 전덕기 목사님의, 어, 아주 특징 중에 하나는 뭐냐면 평생 그 교회에 있으시면서 가난하고 어려운 백성들, 소외된 민중들과 함께 하셨다라는 거죠. 그들과 좀 함께 하다가 다른 곳으로 이탈하거나 조금 더 나은 사람들하고 목회를 한 것이 아니라 평생토록 그 시장통에 있는 사람들, 그냥 그 현실 속에서, 음, 가난하게 살아가던 사람들과 함께 하였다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어, 이제 제가 가지고 있는 책에 의하면 전덕기 목사님이 후배 목사님들한테 이런, 이것을 강조하셨대요. 세 가지를. 그게 뭐냐면 나막신과 마른 쑥, 그 다음에 의지라고 하거든요. 이게 이제 약식관이래요. 그래서 이거 세 가지를 어, 준비하고 다녀라 이렇게 말씀을 하셨대요. 이유가 뭔고 하니 그 당시에는 연고가 없는 가난한 사람들의 장례를 치룰 수밖에 없었는데 그걸 이제 목사님이 장례를 치르게 되는 거죠. 그런데 이 장례를 치르다 보니까 부패한 시체에서, 뭐 저, 저는 이제 본 적이 없지만 부패한 시체에서 흘러나오는 체액이 있어서요. 어, 거기에 그냥, 그냥 신발을 신을 수 없어서 나막신을 신고 방 안에 들어가고요. 부패했으니까 얼마나 그 시체에 썩는 냄새가 나겠습니까? 그러니까 마른 쑥으로 코를 막아서 악취를 이겨내고, 그리고 의지, 그러니까 약식관을 관에다가 그 시체를 담아서 장례를 치렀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후배 목사님들에게 나막신, 어, 그 다음에 그, 네, 마른 쑥, 그 다음에 의지를 가지고 어, 장례 임해라 라는 이야기죠. 결국 나중에 전덕기 목사님이 어, 돌아가시기 이 년 전에는 결핵과 악성종기로 누워 계셨습니다. 음, 그리고 사실 이 전덕기 목사님은 나중에 천구백칠 년에 조직된 신민회의 핵성, 핵심 이제 사람들이 이 상동파가 되거든요. 그러니까 신민회는 결국 어, 민족 운동을 감당하다가 이제 잡히게 되고 옥고를 치르게 되고, 그러면서도 결국은 나중에 이제 이 병을 얻어서 이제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때 어, 이 이 년 동안 누워 계시는 동안에는 기도하면서 글을 띄우면서 병상 목회를 하셨고, 나중에 전덕기 목사님이 소천하셨을 때에는 그의 장례식에 남대문 시장의 상인, 거린, 심지어 기록에 따르면 기생들까지 나와서 우리 선생님이 돌아가셨으니 우리 손으로 모시겠다 라며 상여꾼으로 나서기도 했답니다. 그래서 이게 교회장이 아니라 연합장이 되었다라는 것. 그래서 이 전덕기 목사님은 지금 말씀드린 대로 가난하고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끝까지 감당하였고, 또 그는 이 민족 운동을 하는 것이 하나님의 나라를 어, 하나님의 나라가 실현되는 거라고 보았기 때문에 그는 또 여러 가지 민족 운동에도 감당합니다. 그런데 사실은 얼마나 많은 방해가 있었겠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얼마나 많은 회유가 있었을 것이고 얼마나 많은 폭력이 있었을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전덕기 목사님은 끝까지 그의 믿음을 지킵니다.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삼 절 말씀, 어, 개역개정에는 오늘과 내일과 모레는 가, 내가 갈 길을 가야 하리니 선지자가 예루살렘 밖에서는 죽는 법이 없느니라. 그는 그 야만적인 시대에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그리고 그 용기를 가지고 오늘 오늘 본문에 나오는 여우, 헤롯과 같은 위험에 굴하지 않고 자신의 길을 걸어갑니다. 그가 그렇게 갈 수 있었던 이유는 어, 마가섬에도 불구하고 십자가의 길을 걸어가, 걸어가셨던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전덕기 목사님의 주님이 되셨기 때문이죠. 우리 역시 그 주님이 우리의 주님이십니다. 우리 신앙생활하며 고난이 찾아오기도 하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숨을 걸고 우리 주님을 선택해야 하는 때, 그리고 내가 평생 때로는 힘들고 외롭고 어렵고 고통스럽지만 평생 짊어지어야 하고 감당해야 할 사명이 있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 정릉의 성도님들, 또 우리 믿음의 교우들, 어, 갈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귀한 사람들을 세워주시고 날마다 날마다 하늘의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전덕기 목사님을 비롯하여 수많은 믿음의 선배들이 여우와 같은 헤롯의 방해에도 그의 어, 헤롯의 방해와 또 헤롯의 막음에도 하나님 굳건히 믿음의 길을 걸어갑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에게도 그런 동일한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 세속의 가치에 굴하지 않고 오직 믿음으로 나아가는 축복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의탁하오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